야, 언니 간다. 싸가 좀 다시. 또 간식 먹으려고. 밥 좀 먹어, 밥. 네, 안녕.
안녕.
은혜 안녕. 안녕. <laughs> 은혜 안녕. <laughs> 은혜 안녕. 은혜, 은혜 안녕. 은혜 안녕. 어, 간다. 어. 어. 선아.
이거 해야지.
이게 뭐야? 아, <laughs>
위험하거든? 조심해야 돼.
이거 하나에 좋아해. 짬뽕 우동.
아, 우동.
항공사로 지금.
아빠도 물병 짠할래? 물잔 짠할래? <laughs> 짠.
아, 이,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해줘.
뭐, 그게 뭐야?
너 이것도 몰라?
어.
이렇게 잔으로 하트 만드는 거 있잖아.
그게 뭐야? 저는 어떻게 하트를 만들어?
손으로 있잖아. 이, 내 자, 내가 이렇게 했잖아.
어.
근데 우리 지금 자리, 자리가 안 돼. 원래 소주잔으로 하는 건데.
아, 그래? 아, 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하늘이 진짜 짱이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안 예뻐.
맞지?
그러게.
개 이름 같은 거 없나?
어? 여기 뭐 칸이 더 있어.
진짜로?
응.
뭐야?
이거 뭐지?
우와, 여기 봐. 우와, 야, 여기 바다에 여기도 이거 보면
아,
맥주 한잔 할 수 있겠다. 화장실인 것 같아, 그치?
아, 어, 화장실, 아, 샤워실이네.
샤워실이네. 저기 밖에도 화장실 있다.
아. 그 좀 적당히 좀 배를 채워야지. 저녁에 많이 먹잖아.
어.
그러면 돼.
십 분 정도 더 걸어야 돼요.
<laughs> 아빠 여기가 일본이야.
또 맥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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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쁘.
뭔지 알지? 쟤.
쟤도 쟤도 밥 먹네.
왜 이렇게 빨리 먹는 거야?
애들, 애들 왜 이렇게 활발해?
급하네, 성격이.
여기, 여기 얘네 뭐 하는 거야?
몰라.
세수하는 거야? 토끼야. 어, 움직인다.
아, 오리도 있어.
아빠 오래돼. 어, 여기 동물 대잔치네?
어머.
그냥 애들 비가 와가지고.
안 나와.
쟤네 왜 이렇게 귀엽게 있어?
그니까.
네 마리네.
우와, 귀여워.
오는구나.
아, 토끼가 진짜 귀엽다.
아,
왜 뒷걸음질 치지?
무서운가 봐, 아직. 아. 비 오니까 빨리 들어가, 얘들아.
어, 진짜 음매함으로.
아빠 진짜 은배하고 우네. <laughs> 어, 다섯 마리야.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저거 한 입으로.
어, 저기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아. 얘들은 신경을 일도 안 쓰네. 그러던지 말던지.
응. 진짜? 여기 맞아?
어.
이게 사람이 없어?
내 말이. 근데 This one, please.
어저께랑 방금 내가 육천 원을 줬어. 알지?
Thank you.
그러니까 내가 지폐를 깨면 동전이 나오는데 그 동전 가격이.
이거 약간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찍을 거면?
어, 맞아.
기다려봐.
한 입 한번 먹어보시겠어요? 후기를.
찍고 먹.
도시락 싸 다니거든. 돈 아낀다고.
아, 음, 좋아하겠다. 진짜 좋아하겠다.
그치?
음, 진짜 크지?
근데 이거 찍다가 핸드폰 터뜨리면 대박이겠다.
뭐 지 혼자 있어.
여기로 들어가 보자, 카페로.
어.
Today 봐봐, sales closed잖아.
드디어 연구소 찾았습니다.
무슨 노래야 이게?
찾았고요, 찾았어요. 아이 신나 닫았나요?
어? 문 닫는 거 아니야?
<laughs>
들어가자.
어.
연예인 왔다 갔어?
어, 뭔가 많아. 맞지? 가지
나오면 나오면 저 가녀린 저건 뭐야?
아는 거?
더 떨어진 거 나뭇잎.
<laughs> 그러게요.
이거 한다?
네.
아, 이게 많았겠지? 어, 근데 이것도 추천이야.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거 하자. 이거 하지 말고.
그래, 그래.
빵.
어.
아빠 큰 거?
아빠. 어, 일단 큰 거 사드리자. 우리도 큰 거? 우리 작은 거 네 개? 큰 거.
작은 거 네 개 하자.
근데 이거 이백칠십사 원인데 이거는 이백구 원이야.
그럼 이거 하자.
아, 진짜 고민이네요.
일단 세, 한 개씩 하고.
어. 이거 챙겨.
이거?
내일 먹자.
그럼 작은 거?
응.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 맞지? 이러면 되겠지.
맛있겠다. 이거 하나만
선생님 좀 정성 들여서 좀 해주세요.
응?
네.
다시 담아주세요.
네.
이미 마신 맥주.
응. 네, 한번 휘저어줄 수 있는 겨.
아, 잘.
아, 이것도 같이 입고 찍고 싶었었는데.
야, 여기도.
사람 없지?
어.
어, 한번 찍어볼게.
잠시만. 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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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소리가 이상해.
완전 개 같아. 와, 내 발이 진짜 빨갛네. 술 먹은 발이다.
나무냐고 자기 생일인데.
아, 진짜?
응, 졸라 슬프지. 너 이거 알긴 알지, 진아?
아니, 쟤도 안 봤어.
진짜로?
응.
다 받아놔야겠다.
그러니까.
야, 물 어떻게 받아?
물? 어, 어, 그건 거 같아.
이걸로
어, 이렇게 나오네. 아, 발사 마사지 하는 거.
아, 이렇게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어. Thank you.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 놓고 갈 뻔했지.
お返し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놓고 갈 뻔했지.
아이. 아빠 나중에 내가 가서 줄게. 아빠 오늘도 인력거래 탈 생각은 없지?
사진 찍을 거야?
아니?
여기서 찍을 거야?
아니? 이 정도면 됐어.
그 정도면 됐어. 야, 중국에서 단체로 여행 왔나 봐.
아, 그렇네.
어, 아니야? 아, 백 원짜리여야 되나?
아리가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아, 저거 안 쓰나 봐.
아빠 이거 하나 이렇게 해서. 아니.
이게 귀여워, 이게 귀여워.
당연히 이게 귀엽지.
진짜 이게 귀여워?
어, 미친 이거 팔 봐봐. 미친 거 같아.
이거 귀여워?
어.
주황, 그럼 색깔 골라줘.
난 주황색이지.
선물하게. 주황색?
미키잖아.
노란색도 귀엽잖아.
아니, 주황색.
주황색이야?
응.
주황색 해야겠다. 응.
먹으려고 하나 봐. 먹으려고 하나 봐.
너무 조용조용 나가지.
먹으려고 하나 봐.
진짜 먹어?
몰라?
보자. 먹는지 안 먹는지. 아버지 이거 보고 가요. <laughs> 실패.
실패. 이 차 시도. 뭐 먹을 게 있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조심조심 나가가?
실패. 또 실패?
약간 먹으려다 도망갈까봐 지금 쫄아있는 거 아니야? <laughs> 밟아서 등이 멈췄어, 진짜로.
<laughs>
아, 진짜.
근데 오!
에이, 자네. 우와.
아.
시골에 있는 호수.
와, 잉어 봐라. 진짜 잉어가 이거는.
근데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어.
아니, 근데 너무 보호색이야.
아빠 이건 비단 잉어야?
그래서 안 보여.
어, 어. 가끔씩 특이한 색깔들 있잖아.
어.
어? 어, 어.
아리가또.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진짜 많이 오나 봐.
이만 원.
동영상.
동영상 찍을 거야?
어, 먹어보세요. 오, 어.
영롱한데?
맛있어?
야, 두 개 살 거야.
두 개 사왔다고? 이렇게 맛있어?
미쳤는데?
미쳤다.
빨리 먹어. 여기가 수도인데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바로스야.
음, 음.
거기
Thank you.
찍을 거지?
어.
배식.
<laughs> 자,
어우, 그러 잘한다 했다.
짠.
열정. 너 아직도 유튜버야?
당연하지.
언제까지 할 거야, 누나?
죽을 때까지.
그거 일상 기록용이 아니면 유튜버가 되기 위한 길이야?
유- 아니, 일상이지.
일상이야?
야. 저 어때요?
야.
어디? 아, 아.
여기 지원하는 그런 건가 봐.
Thank you.
너 거가 아빠 거야?
아. 오.
거울인 줄 알았어.
오.
야, 이런 거 예쁘다. 이거 양초인가 봐.
어, 어.
이거 너무 예쁜데? 우와.
시계야. 맞지?
응.
얘는 뭘 잘하는데?
여기 나베. 모츠나베. 이 후쿠오카.
그만 좀 찍어라. 아이고.
대박이다, 추억이다.
영어로 좀 말해주지.
근데 영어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시고 왔어. 맞지?
맛있다.
어, 괜찮아?
근데 밥이 남았으면 좋겠다.
아.
짜.
어, 물어보자. 어. 아.
원래 우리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크게.
맞아, 맞아.
まもなく最上階へ到着いたします。お帰りの際は室内階段をにかいぶんお降りいただきました展望室いっかいフロアよりエレベーターのご利用をお願いいたします。
모모츠해변 어딨지?
설마 저기.
어디?
아, 비싸다고 했던데. 저 불 봐봐봐. 어.
仕事させてもらってありがたみがないと。 아이, 술도 이제 그만 먹으라 그런데.
<laughs> 적당히 마시고 참이슬.
이 참이슬이 있었구나.
어, 참이슬 있어가지고.
그리고 추억용이 되겠지만
셀카를 찍자고요?
얍. 너는
하세요?
아이스팩 아니, 아, 네, 주세요.
Yeah.
네.
It's one hundred ten charge. It's okay?
아, it's okay.
本日プサン行きですね。お乗り継ぎございますか？えー、Direct
음.